자, 대명여고 2학년 수능특강 라이트의 5강의 2, 아, 3번 한번 볼게요. 자, 이거 소재 한번 적어놓고 정리하는 게 편할 것 같아요. 포식자에 대한 영양의 대비책. 포식자에 대한 영양 대비책. 자, 영양들이 포식자에 대해서 어떻게 대비를 하고 있을까? 뭐 그 내용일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자, one or more lion. 한 마리 이상의 사자들이요. 단순히 걸어 다닙니다. 그저 막 걸어 다녀요. 그럴 때 wild beast. 이게 이제 영양이죠. 밑에 나오죠. 얘네가 영양이 들어 올려요. 그들의 머리를. Cock their ears. 그들의 귀를 쫑긋 세웁니다. Snort. 킁킁거리죠. 때때로는 stamp. 그 stamp가 도장이잖아요. 도장이 찍다. 그래서 발을 짐승이 이렇게 표현할 때는 발을 구르다 정도 하시면 되겠죠. 발을 구릅니다. 앞발을. Foreleg 하면 앞발. Fore이 앞쪽의 의미를 가지거든요. 자, 앞발을 막 굴러요. 이 신호가요. Alert the herd. 무리를, 떼, 무리, 집단. 무리를 alert. 기민하게 만들어요. 경계하게 만들어요. Alert이란 단어는 동사, 형용사도 다 되는 아이거든. 그래서 기민한, 경계하는. 여기선 동사로 기민하게 하다, 경계시키다, 경계하게 만들다. 자, 이 신호가 무리들이 경계하게 되는 거야. 어? 주변에 뭐 사자 있는가 보다 이래가지고. 그리고 영양들은요. Stop their constant snorting. 킁킁거리는 걸, 아니, 지속적인 킁킁거림을 멈출지도 몰라요. 어? 갑자기 왜 아까 킁킁거린다는데? 사자가 접근하고 있을 때. 그러면서 만들어내는 거지. A pool of silence. 침묵의 풀이 이제 그 웅덩이, 수영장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덩어리. 그러니까 한 묶음에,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침묵을 한다. 이거를 a pool of silence라고 표현한 거야. 침묵을 만들어내고요. 그 침묵이 effective, 효과적이래요. 자극적인 대비로서의 효과적이래요. 뭐만큼이나? 경계 킁킁이만큼이나. 경계하는 킁킁이만큼이나 아주 효과적인 자극적 대비래. 이게 원래 어떤 게 되게 특이한, 뭐 우리가 봤을 때는 되게 특이한 구조가 효과적인 자극적 대비야. 그럼 제가 한 번씩 설명드린 게 관사가 꾸미는 거 제일 앞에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 그 앞에 있는 놈이 꾸미지 못하거든요. 이건 왜 그러냐면 as as 때문에.
이 as as의 형용사 부사가 원급 비교급으로 사이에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명사구 안에 있는 형용사가 있으면 그 형용사는 옆에 빼놓고 나머지 명사구는 이렇게 뒤에 써요. 그래서 구조가 되게 희한한 거예요. 이거 서술형 나오죠? 이거 서술 대비.
쌤, 그러면
다 내긴 좀 그렇고, 요 정도만 있다.
as as가 그러니까 형용사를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뭐라고? 그렇죠. 아니, 형용사를 비교하고 있다고?
비교급 아니에요?
그죠? 비교급이 원래 형용사 부사로 만드는 거잖아.
아,
그래서 as as 사이에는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effective가 들어가는 건데, 근데 effective가 혼자가 아니라 a stimulus effective 저 contrast였던 거예요, 원래는.
아.
근데 거기에서 effective는 이렇게 빼온 거야. 이해되니? 그래서 이 부분 해석은 한 번 더 할게. 그리고 이건 서술 체크도 좀 하자잉. 자, 그럼 다시 한 번 더 해석할게요, 이 부분은. 자, 영양이 아마도 그들의 지속적인 킁킁거림을 멈출 수도 있어. 호랑이가 아까 어슬렁거릴 땐 킁킁거렸지만 즉 접근하고 있을 땐 조용히 해버리는 거야. 킁킁거림을 멈추고 침묵을 만들고요. 그 침묵이 되게 효과적인 자극적 대비가 돼요. 뭐만큼이나? 경계하는 킁킁거림만큼이나. 괜찮죠? 특히 밤에는. 특히 밤에는. 됐니? 내려갑니다. Usually 보통은요.
쌤, 저 that 계속 괄호가 끝까지.
어? 아, 요 끝까지. 괜찮죠? 자, 보통은요. Prey. 먹이가 watch the predator. 포식자를 쳐다봐요. Until 언제까지 쳐다보겠니? It moves on. 그게 움직여 나갈 때까지. 그런데 at times, at times 하면 때때로 하는 표현이거든. 이것도 때때로는요. 그들이 접근해 그것에게, 먹이에게. 그리고 먹이를 it under observation. 아, 먹이가 아니에요. 얘 they가 먹이네. 미안하다. 먹이들이 포식자한테 오히려 접근을 한대요. 그리고 그 포식자를 관찰 아래 놔둔대. 이것이 불려집니다. 호기심 혹은 매료라고. 되니? 그러니까 진짜 뭐 호기심으로 와, 쟤가 날 잡아먹는다고? 뭐 이런 건가? 혹은 그게 좀 끌리나 봐요. 만약에 사자가 stops or turns toward them, 그들을 향해서 멈추거나 돌아서면요.
그러면 동물들은 아, 그냥 멈추거나 그들이 향해 돌아서면요. 그러면 그 동물들은 아마도 will. Wheel이 원래 바퀴잖아요. 뭐겠니? 바퀴 굴러가는 거니까 뭐 도망가다 하면 되겠죠. 그죠? 근데 flee도 또 나왔어요. flee도 달아나다거든요. 달아나요. 몇 미터. 그리고 look again 다시 봐. 몇 미터 도망가다가 어? 저만에 쫓아오나? 다시 봐. 그러면서 keeping the distance. 거리는 유지하는 거죠. 그들 스스로와 사자 사이에 대략 50m 정도. 됐니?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정말 호기심이나 이런 것보단 전마가 내 언제 잡아먹으러 오나 계속 그냥 감시 같은 거지 않겠어? 그러다 움직인다 싶으면 이렇게 가고, 그죠? 그런 느낌이죠. 그것은 도와줍니다. Keep sight of a predator. 그치? 포식자의 sight를 유지하는 거. 그러니까 계속 포식자를 지켜볼 수 있는 거야. 그리고 이것이 주로 위험하긴 해요. When it is hidden. 숨겨져 있을 때는. 그 포식자가 숨어 있을 때는 위험하지, 당연히. 어디 있는지 모르고 어, 어디 있지? 아까 거기 있었는데? 이렇게 이렇게 <laughs> 어슬렁거리다 팍 잡히는 거야. 대조적으로 먹이는요, do not usually follow wild dogs. 야생의 개들을 따라다니거나 아니면 하이에나 같은 애들을 따라다니지 않아요. 사자나 호랑이는 따라다닐 수 있는데 얘네는 안 따라다녀. 왜? 얘네들은 공개적으로 사냥하고 그냥 대놓고 이리 와, 이리 와 이런 느낌이거든. 괜찮습니까? 자, 그래서 요거는 다른 변형은 일단 그 주제가 아까 이게 원래 주제 문제 쪽이잖아. 그래서 주제 지었구나 내가. 포식자에 대한 영향의 대비책 요 정도 하고 아까 서술형 나왔던 거 이거. 이거를 원래 서술형 정도로는 제가 체크를 좀 할게요.